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리니지 투 엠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요즘에 황금마차라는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 그거 같이 한번 해볼게요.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삼십 분인데 아마 황금마차가 떴을 텐데 어디 떴냐? 기란항구. 오케이. 잠깐만, 기란항구라고? 진짜야? 야, 이러면 안 되는데. 기란항구. 지금 여기 황금마차 보이시죠? 여기 가면 됩니다. 근데 기란항구가 뜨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서는 초기화 주문서를 판매하고 있어요. 와, 앞전에 제가 사백 다이아 써서 초기화를 했죠. 살 수 있는 거 우선 사고, 자, 전강 사고, 물약 필요 없고. 와, 초기화 주문서 너무 아깝다. 그래도 우선 사놔. 어? 세 장이나 살 수 있어? 아, 대박. 하나에 팔십만 원이라고? 언제까지 쓸 수 있는 거야 이거? 오월 이십일까지? 아, 그러면 다 사겠습니다. 자, 다 사는 이유는 스탯 초기화를 한번 해보려고요. 자, 구매. 지금 제가 살 수 있는 건 이렇게만 사면 될 것 같고, 이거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무슨 저주대를 바르겠어요. 아, 혹시 몰라. 아, 돈이 없는데? 우선 제가 앞전에 게임을 하면서 축제를 먹어놨거든요. 이걸 한번 질러볼게요. 우선 지를 장비가 뭐가 있냐? 아, 이거 디바인 부츠 아니면 아바논 로브를 지르면 되는데, 아바논 로브 같은 경우는 각인이라 여기다 지르는 게 맞는지 좀 그런데, 일단 판매 가능한 디바인 부츠에다 지르는 게 낫겠죠? 혹시 모르니까 질러보겠습니다. 근데 단 한 번도 저는 오가 뜬 적이 없어요. 한번 질러보자. 지르면, 네, 어쨌든 저렇게 된 것 같고, 역시 안 떠 나는 저거 진짜 안 떠. 괴물눈 여기서도 너무 안 나오죠. 뭐 나오시는 분도 있긴 하겠지만. 네, 안 떴죠. 왜 하필 황금마차가 기란항구에 떠갖고 초기화권을 샀네요. 한 이틀만 버텼으면 그래도 사백 다이아 좀 아낄 수 있었을 텐데. 그래도 오브로 전향을 하면서 게임을 좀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여자 캐릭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리니지만큼은 여자 캐릭 남자 캐릭이 그런 게 신경이 안 쓰이더라고요. 그냥 영변이다, 딱 그것만 신경 쓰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초기화권 산 김에 초기화를 좀 해볼게요. 제가 뭘 초기화를 하려고 하냐면 위지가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왠지 그런 것 같아. 그냥 어지를 다 박아보겠습니다. 야, 초기화부터 하자. 초기화. 자, 초기화를 하면 int 우선 찍고, 그리고 그 다음 어질. 명중이 몇 개가 올라가냐 봐야 돼요. 뭐야, 하나 올라가? 이러면 굳이 지금 어질을 찍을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명중 일이 올라간다. 다음에는 원거리 회피 올라가겠네요. 지금 하나 더 올라가는 게 근거리 회피니까요. 그럼 다음에 원거리, 다음에 마법 회피, 그 다음 명중. 아, 그렇다고. 공속도 사밖에 안 되네. 그럼 굳이 스탯 초기화를 할 필요가 없고 그냥 위지 찍어야겠네요. 다시 원상복귀. 명중 때문에 저거 찍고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면 굳이 저걸 찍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다시 원상복구하고 저장. 나중에 다른 실험할 때 뭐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오월 삼십일까지만 사용할 수 있지만, 아, 오월 이십일이야? 어쨌든 다른 실험을 할 수 있으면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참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건 팁이 아니라 반대로 좀 팁 좀 주세요. 이겁니다, 이거. 도대체 이거 아이 어디서 나오나요? 아이? 와, 아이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다른 거는 뭐 삼십 개, 뭐 열 개 이렇게 먹는데 이거는 먹어본 적도 없고, 그리고 이 번이랑 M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든 겁니다. 근데 I 같은 경우는 만들 수도 없어요. 보면 I가 없어요.
없죠. 그래서 아이 같은 경우는 만들 수도 없어서 무조건 획득을 해야 되는데, 획득처를 보면 여기 P의 늪지대에서 나오는데 전 피늪에 사냥을 하고 있는데 피늪에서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어, 되게 신기한 것 같아. 이거만 안 나와. 그래서 이거 나오는 데가 따로 있나 좀 생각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저거만 안 나와서 좀 내 마음이 아프네요. 제가 또 스펙업을 할 기회가 생긴다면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리니지를 접진 않을 겁니다. 계속 할 거고 스트림도 할 거고 꾸준히 할 겁니다. 지금 마음으로는. 그럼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